오십 인치 TV 비교 영상입니다. 삼성, 이노스, 하이센스, 티브이지, 시티브의 가성비 UHD 티비를 추천합니다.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오 위입니다. 오십 인치 삼성 UHD 스마트 사이니지 TV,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선명한 4K 화질과 방문 설치 서비스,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오십 인치 TV, 이노스 4K UHD 구글 티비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삼십사만 이천 원에 득템하세요. 생생한 화면으로 즐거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삼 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스마트 기능을 갖춘 하이센스 오십 인치 4K UHD LED 스마트 티비로 즐거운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백이십칠 센티미터의 대화면을 만나보세요. 고객 직접 설치로 간편하게 설치하고 더욱 알뜰하게 즐기세요. 이 위입니다. 선명한 화질 오십 인치 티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K UHD LED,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더욱 생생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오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일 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하는 오십오 인치 4K UHD 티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누리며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시청 경험을 즐겨보세요.